안녕하세요. 오늘은 롤러코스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못했다. 아, 씨발. 가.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 지점. 이렇게. 그리고 여기선 이렇게 올리고, 가지고 내려왔다가, 자, 여기로 가서, 자, 이제 쌓아줍시다. 죄송합니다. 어우, 씨발. 조용히 하세요. 방송 중입니다. 조용히 하세요. 닥치라고 했어요. 미친놈. 봄맛, 여름맛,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이거. 우리 방송 중이니까 그만 얘기해. 아니, 씨. 안 먹는 말은 없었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멍청했습니다, 형님. 됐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서 스크류 다이빙을 할 건데요. 아, 지금 제 옆에 있는 분께서 지금 세나 방송을 찍고 계셔서 조금 소리가 좀 나으실 수 있습니다. 우, 됐어. 어디로 떨어질까요, 여러분?
너무 짧다. 좋습니다. 여기죠? 옆에 나 있다가 말이. 어딜로 가는지 엔딩이다. 여길로 가주시다가 여기로 이렇게 딱 꺾게 돼 있습니다. 여기 있죠? 조금 죄송합니다. 여기 딱 레일 콜라주 캡. 됐습니다. 여기다 딱 일반 레일 딱 꺾어주는 센스. 아, 좀 짧습니다. 아, 죄송해요. 이게 롤크 좀 만든 게 힘들어서 됐습니다. 한번 제가 타보죠. 천천히 구경하기 레일로. 꺾는, 아닙니다. 아, 여기 줄 서서 앉아있는 거. 한번 타보죠. 예헤! 재미없다. 쉐리. 이제 멈추고 씨발, 아! 개씨, 브라! What the fuck say? What the fuck say? 딱, 여기를 딱 끊어주는 센스. 졸라 재밌겠죠, 여러분? 자, 갑시다. 오, 역시. 엔딩. 응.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